전 정빈튜브의 정빈입니다. 이번 시간에는 저희가 또 어 이제 코로나 때문에 어 잠깐만요. 문 좀 닫고. 으아! 어 이번에는 어 소개를 소개 영상을 찍을 건데 뭐냐면요, 특이한 마스크. 와우, 특이한 마스크, 이거 제 건데 공개드려요. 어 마스크를 일단 특이한 마스크를 소개해드리려고 하겠습니다. 첫 번째는요, 일반 마스크. 일반 마스크는 저희가 이제 소형 아니면 중형을 하거든요. 어, 요렇게 마스크가 제공이 되는데 약국에서 이제 마스크를 판대요. 그래서 여러분들은 어, 코로나에 신경 쓰시는 분들은 어, 이거를 사주시기 바라고요. 꼭 코로나 없어졌으면 좋겠네요. 어, 일단 이 마스크는 제가 써볼게요. 이렇게 썼는데 제가 쓰기엔 좀 작은 것 같네요. 작은 것 같아서 두 번째 마스크로 넘겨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 두 번째 마스크는요, 노란색 마스크. 어, 노란색 마스크. 와, 진짜 노란색 마스크네. <gasps> 음, 진짜 노란색 마스크처럼 이 속 안에는 케이에프, 이건 케이에프 팔십이고요. 이렇게 속 안에는 이렇게 돼 있습니다. 아, 근데 좀 덥네. 어, 어, 잠깐만요. 이 어, 노란색 마스크 진짜 있으니까 왠지 진짜 좀 진짜 특이한 마스크 같은데. 어, 일단은 두 번째 마스크는 했고요. 세 번째 마스크는 검은색 마스크. 어, 이렇게 검은색 마스크가 되어 있는데 진짜 검은색 마스크네요. 어, 내가 말을 안 하지? 어, 여기서 이제 어, 이, 노, 이 검은색 마스크는 안에도 흰색이고, 그리고 밖에는 어, 검은색 마스크인데, 제가 요즘에 검은색 마스크를 즐겨 쓰는데, 밖에 나갈 때 검은색 마스크를 즐겨 쓰거든요. 어, 그래서 마스크를 쓸 때 이 마스크, 저 이거 똑같은 마스크 쓰고 다녀요. 그래서 어, 이 마스크는 일단 됐고, 그 다음 마스크는 그 다음 마스크는 짜잔! 엄청 특이한, 뭔지 모르겠는 보건용 마스크입니다. 남들과 다르게 이상하게 이 마스크가 어 진짜 이렇게 동그랗게 된 느낌이에요. 이것도 숨쉬기 편해. 편해요.
어, 일단은 요 일단은 요렇게 마스크 마스크가 있는데, 어, 이 마스크가 좀 이게 편한 마스크니까 쓰기 편할 것 같고요. 어, 제가 오늘 이렇게 영상을 찍는데, 어, 봐주시는 분들, 구독해주시는 분들 감사하고요. 말, 말, 말씀드릴 게 있습니다. 저희가 다음에 큐 앤 에이 영상을 찍을 건데, 어, 그 댓글에다가, 어, 저에 대한 고민이, 저에 대한, 어, 궁금한 게 있으시면 댓글에 달아주시고요. 이 영상에 댓글에 달아주시는데, 영상에 댓글을 안 달아주시는 분들은 다른 영, 저희 정빈튜브 다른 영상에 찍어주시면 저희가 이제 자료를 모아가지고 나중에 공개해드리려고 합니다. 근데 너무, 너무 이상한, 어, 큐 앤 에이 달지 마시고요. 어, 좀 좋은 큐 앤 에이, 어, 큐 앤 에이 그 질문을 해주시면 좋겠고요. 그렇다면 저는 다음에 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러면 다음에 보도록 해요. 안녕. 안녕. 다음에.